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, 원기자가 묻고
유종일이 답하다.
야, Vision of KDI School. 아, 원장님, 그 환경 톡톡톡 원기자가 간다 보셨죠?
네, 봤습니다.
예, 그래도 소감 한마디 안 들을 수가 없는데요.
어, 귀엽던데요. 예, 예.
아, <laughs> 제가요? 아니면?
그냥 예, 관심 있는 이슈들, 우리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이슈들 이렇게 예, 재밌고 어, 유익한 정보 담은 것 같더라고요.
<laughs> 네, 아유, 좋은 평가 감사합니다. <laughs> 챗 지피티. 아, 요즘 좀 핫한 이슈잖아요. 뭐, 이제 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생들이 <laughs> 에세이며 뭐 논문이며 이거 챗 지피티를 활용하게 되면 이제 악용하는 사례도 좀 많이 생길 것 같은데, 네. 야, 이건 학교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지가 좀 궁금하더라고요.
네, 안 그래도 우리 뭐 교수님들도 걱정이고 전 세계 교육자들이 예, 그 문제로 고심하는 것 같은데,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
예.
우리 옛날에 계산기 처음 나와가지고 보급됐을 때 이제 계산 문제 그걸로 계산기로 할까, 뭐, 어?
네.
숨겨가지고 계산기 갖고 들어올까, 뭐 이랬잖아요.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복잡한 계산은 컴퓨터 시키고 사람은 좀 더 창의적인 일을 하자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그 챗지피티라는 것도 어, 우리가 잘 활용하는 도구로 사용해야지 그거를 못 쓰게 해서는 안 된다, 원칙적으로.
네.
그러나 자기가 스스로 이제 글 쓰는 능력이나 이런 건 필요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테스트는 따로 하고, 어, 챗지피티가 또 완벽한 게 아니잖아요. 뭐 틀린 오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부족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잘 활용하면서 그 더 좋은 글을 써내는 그런 식으로 교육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결국에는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그런 신기술을 우리 인간이 예, 배워야 될 것 같은데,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에는 교육이 문제인 것 같아요. 원장님께서는 우리나라의 교육이 어떻게 달라져야?
야, 이게 진짜 큰 얘기인데요. 제, 저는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자면은 역량 중심 교육, 책임 교육, 이제 두 가지가 저가 생각하는 그 키워드예요. 역량 중심 교육이라는 거는 문해력, 또 수리 능력, 비판적인 또 창의적인 사고 능력, 그리고 어, 다른 사람하고 잘 소통하고 잘 협동하는 능력, 이런 기본적인 능력들을 키우고 그렇게 잘 역량이 커나가고 있는지 안, 안 커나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선생님이, 학교가, 궁극적으로 나라가 좀 책임을 져야 된다. 학교에서 책임지고 좀 역량을 키우고, 뭐 시간만 가면은 뭐 그 학년 올라가고 졸업하는 그런 교육이 아니고 좀 그런 책임 교육이 필요하다.
어, 여기서 원장님 돌발 질문 하나.
<laughs> 이건 뭐야, 뭐, 뭔 소리예요?
<laughs> 지금 사이렌 들리시죠?
<laughs> 네.
네.
작년 연말 때 이렇게 추경호 경제부총리를 만나셨다고 얘기 들었어요. 또 어떤 말씀을 나누셨어요?
어, 이번에는 이제 추 부총리뿐만 아니라 정부나 국회에 계신 여러분들하고 만나서 케이디아이 대학원 문제를 좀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예, 어, 정부에서 어, 디지털 플랫폼 정부 그걸 내세우고 있고, 거, 거기서 이제 추진하는 게 좀 과학적인 유능한 정부를 만들겠다 이런 거거든요.
아, 네.
어, 그래서 어, 우리 대학원이 여기서 이제 좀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이제 구상을 하게 된 거고요. 우리 대학원이 좀 음, 진짜 아, 나라를 위해서 소임을 다하고 어, 더 좀 월드 클래스로 발전하려면 어, 국가정책원이라는 이름을 지금 가칭으로 쓰고 있습니다만은 좀 더 독립된 교육기관으로서 어, 위상을 갖추고 어, 좀 정부 지원도 좀 더 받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, 그런 쪽에 좀 이해와 지지를 구하고자 만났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그 공공정책의 혁신. 이게 결국에는 혁신 경제로 가는 이제 필수 관문인 것 같습니다. 예. 어, 근데 개념이 좀 어려워서요. 이거를 어떻게 혁신 경제가 연결이 되는지 좀 최대한 좀 쉽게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?
음, 저기 우리가 혁신 그러면 보통 뭐 신기술, 어, 신상품 이런 거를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.
네.
어, 근데 그런 것도 이제 혁신의 중요한 부분이지만은 그 경영의 혁신, 어떻게 사람들이 잘 업무를 분담하고 협동을 하느냐, 어, 그 효율적으로 일을 하느냐 하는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걸 나라 전체적으로 생각하면은 그게 정책이 거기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게 잘 되려면 어, 이제는 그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어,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을 해서 데이터 기반으로 어, 정책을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. 그리고 모든 것을 더 맞춤형으로 해서 쏙쏙 맞게 하자는 그런 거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 국민 경제가 나가야 될 방향이고, 그것에 좀 초석이 되는 것은 우리 정책부터 어, 데이터 기반으로 잘했으면 좋겠다, 이런 얘기입니다.
아, 네. 저기, 어, 또 갑자기 이것도 돌발 질문 하나 <laughs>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이제 어차피 이제 마무리도 지어야 될 것 같고, 원장님. 그, 저기 원장님께서 이렇게 또 시를 푸시는 또, 아, 또 시인이라고 얘기를 들었어요.
아닌데요.
그래서 시 한 구절, 예, 한 구절 좀 들려주시죠.
<laughs> 네, 한 구절밖에 되지 않는 짧은 시, 제가 좋아하는 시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.
어, 평온을 비는 기도라는 시인데요.
아, 네.
신이시여, 내가 변화시킬 수 없는 것들을 받아들이는 평온함을 주시고 변화시킬 수 있는 것들을 변화시키는 용기를 주시고 이 둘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. 이겁니다.
어, 절로 아멘 하는, 어, 이거 기도 소리가 나옵니다.
네, 네.
<laughs> 예.
어,
아유, 원장님, 오늘 여러모로 정말 좋으신 말씀, 예, 감사드리고요. 예. 어, 이 케이디아이 국제정책대학원이 진짜 국가정책원으로 이렇게 발돋움하는 그런 계기가 마련될 것 같아서, 아, 저도 좀 기대가 됩니다, 원장님.
네, 고맙습니다.
예.
응원해 주십시오.
네, 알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그 원기자가 묻고 그리고 유종일이 답하다, 어, Vision of KDI School 유종일 케이디아이 국제정책대학 원장님을 만나봤습니다. 원장님, 항상 건강하시고요. 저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원장님.